어? 우편물이 왔네? 어디서 왔지? 어? 유튜브에서 왔네? 뭔가 한번 열어볼까? 오. Congratulations on your subscriber. 아, 명함도 들어있네요. 유튜브에서 10만 구독자 달성했다고, 네, 이렇게 certificate 증명서도, 예, 들어있고요. 우와, 여기 Recognize your team 그래가지고 이것도 하나 들어있고요. 우와, 대망의 실버 버튼이네요. 오, 이렇게 비닐 포장까지 해주시고, 네. 사연 읽어주는 여자 10만 구독자 달성해서 명예 실버 버튼을 드디어 받았습니다. 실버 버튼을 주신 유튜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제 개인의 힘이 아닌 구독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사랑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더욱더 감사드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희 사연 읽어주는 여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